스친소 구기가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제주 아일랜드.
야, 제주도.
예, 예.
자, 예.
제주도. 우. 예.
아, 대한민국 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요.
아, 하지만 저희가 친구를 만나는 장소는 바로 김포공항 게이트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아, 네, 오늘 붐군이 일단 가방을 좀 큰 걸 갖고 와서
예.
음.
살짝 그 설정 냄새가 나거든요.
가방 검사 좀 해볼까요?
예, 요거.
어디서 얻었니?
<laughs>
자, 일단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니, 여행 갈 때 휴지,
어머!
휴지는 필수예요.
이거 뭐야?
진짜 설정 많이 했다.
어, 저거 되게 탐난다.
야, 진짜. 이건 뭐예요?
와. 마이크.
아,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아니다.
아, 그래요?
어!
안녕하세요.
음성 변조가 되고 악한 말을 할 때는 삐소리도 같이 돼요.
어, 진짜?
희재 형은 처음 봤을 땐 정말 이랬어요.
우와. 와!
아주 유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기할 때 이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휘재 씨도 가방을 갖고 왔어요.
아니,
한번 보죠.
아니, 난 진짜 리얼이야. 난 설정한 게 아니고
한번 보자. 어머.
뺏으면 어떡할 거야? 이게 뭡니까 이게?
나는 난
이거를 왜 갖고 가 제주도 가는데?
나는 이거 아니면 샤워를 못 해요.
패밀리.
잠깐만.
진짜.
나는 이거 아니면 샤워를 못
우리 할머니 거 언제 뺏어갔어요?
어, 이거 뭐야?
우리 할머니 거 언제 뺏어갔어요? 이게 뭐야?
해. 야, 너 못 찾아.
아, 왔다!
왜?
발견했어!
뭐야?
아, 왔어요!
봤어?
와, 나 이거. 형, 이거 누구 가방이야? 솔직히 얘기해.
살짝 보여줘.
백 퍼센트 형 가방이야?
예, 제 가방이에요.
백 퍼센트 형?
예, 예.
살짝 보여줘.
여자 머리핀이 있어.
와우!
야, 웃기지 마.
같이 갔다 왔어.
와, 형!
야! 와!
여자 머리핀이 있어?
머리 길이가
버려버렸어?
버려 진짜 버린 거예요? 왜
봤어?
그녀를 버려.
그녀와의 추억을 버려요?
스친소 국이 이제 함께 해야 됩니다.
어, 네. 어쨌든 핀 잘 봤습니다.
아. 자, 아, 이제 이번에는 우리 붐 친구분 기대가 됩니다.
네, 왔네요. 예. 자, 스친소의 또 다른 코너죠.
예, 예.
붐 친구를 소개합니다. 어, <laughs> 모든 엄청난 오디션을 통과한 친구고요.
예.
저보다 한 살 형입니다.
어, 그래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뭐 작곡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모델 활동도 하시고요.
어머나.
모델?
예, 예.
다재다능하네.
예, 예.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이 형도 모자란 게 좀 있어요.
어?
죄송하지만.
이 퍼센트 부족하구나.
어떤 게 모자라, 어떤 게요?
예, 예, 멍을 잘 때려요.
아, 멍
<laughs> 그게, 예, 조금 그게 이제,
아, 멍 잡는구나.
멍잡이.
어, 멍 잡는.
멍 잘 때려.
예, 조금 있는데, 일두.
이름이? 일.
일두, 야, 이름, 이름 세다.
일두. 붐 친구들은 이름이 다 그래. 한식 씨, 일두 씨, 마철 씨.
마철이. 마철 씨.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 저분이신가 지금?
어디 계신데요?
어디요?
짐 밀고 들어오신 분이요? 키가 크신데?
아닐 겁니다.
어우.
한 짐 싸가지고 오셨.
어!
어, 들어왔습니다.
어, 와!
어! 모델. 모델 스타일.
네, 여보세요?
이거 목소리 멋있다.
오.
예. 형, 저 붐이에요.
어, 어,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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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예, 도착했죠, 형.
어.
어저께 그 오디션 봤던 그거 그 자, 그 자리인 거예요, 형. 너무 떨지 마시고.
아, 그, 그, 그래, 어.
예, 예, 이제 실전입니다. 떨지 마시고.
아.
형님!
네.
어,
예, 예.
죄송한데 돌하르방 머리를 잡고요.
어, 머리를 잡고.
예전에 그 추, 춤을 췄던 거 있잖아요.
테크토닉.
그 허리를 튕기면서.
어,
예, 그 약간의 그 저질 댄스를 보여주십시오. 잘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어, 저 잠깐 좀, 좀, 죄송하다고 인사 좀 드리고.
예.
어머나.
자, 시작!
와.
너무 심해, 어떡해.
야.
자, 그 마지막 미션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어, 화제가 됐던 이천팔 람보.
예.
아, 람보.
공항에서도 이어집니다.
예, 예.
저 이 자리에서 람보를 하라고?
형, 한 번만요. 이거 미션이니까, 우정 미션이니까 이거 좀 보여주셔야 돼요, 형. 자, 준비!
어.
시작!
나는 람보다!
어머, 어머.
나는 람보다!
야, 끌려가는 거야.
어떡해.
민공, 민공!
어떡해, 어떡해.
어.
우리 일두 씨 통과! 통과요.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어. 일 등 통과!
통과. 어우, 야.
와.
화끈하시다.
어, 위에 난리 났어.
야.
어, 야, 구경 났어, 구경 났어, 구경 났어.
예, 난리 났어요. 야, 외국분 보세요, 외국분, 여자분.
예.
이야, 붐씨 친구,
아,
어.
붐씨 친구도 진짜.
오.
형님!
잘생겼다.
이야.
어, 예. 어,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붐 친구 정일두, 직업 아주 잘 나가는 모델. 느끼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담백한 순수남. 와, 정말 훤칠하시네요.
아, 예.
어, 굉장히 유럽, 유럽 스타일이시죠?
예, 예.
고향이 어디시죠?
아, 고향 전라도 광양이에요.
어떤 여자분 좋아해요?
저는 좀 이렇게 때론 지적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또 굉장히 섹시하기도 하고 또 순수한 또 매력을 또 가진
어,
예?
그런 좀
다 있어야 돼요?
그런 좀 완벽한 여자를 좀.
팜므파탈. 완벽한 여자.
저기요, 연상, 연하 둘 다 괜찮아요?
예, 저는 뭐 그런 나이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이야, 괜찮다, 괜찮다.
좋아, 좋아, 형 좋아.
자, 이제 Koo Jun-yup 친구 외모가 누구 닮았다고요?
안재욱 씨하고 권상우 씨를 이렇게 우성 인자만 싹 뽑아서 섞어서 뭉쳐놨다고
우성 분자
와. 뭐, 뭐 하시는 거예요?
키는 딱 적당해요. 딱 적당해요.
적당히.
딱 여성분들이 딱, 딱 좋아할 만한 사이즈.
백칠십팔.
백칠십.
빙고. 백칠십팔.
좋아요?
몇, 몇?
하하가 백칠십 된다고요?
넘을 거예요.
야, 딱 나오네요. 김종민 백칠십팔, 하하 백칠십.
하시는 일이 삼성동 사거리에 그 Chinese 레스토랑.
음.
와, 와, 가보고 싶다.
비싼 데인데.
삼성동 사거리까지.
삼성동 거기 권리금 세요.
요리하는 남자.
좋아요, 좋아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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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이분이에요?
배낭맨 친구, 배낭맨 친구.
아, 이분이에요?
야, 걸음걸이에 자신감 있어, 자신감.
멋있다. 야. 야, 멋있다.
아니, 그 패셔너블하네.
되게 멋있네요. 어, 아버지랑 같이 오셨나요? 아.
어, 저는
여보세요?
승태야, 어디야?
네. 나 지금 인포메이션인데.
아, 거기 있어?
아우, 말을.
네.
어.
Info, information.
어, 나 아직
어, 어디?
승택 씨.
예.
여행을 떠나요 노래 있죠? 여행을 떠나요.
야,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방 옆에서 이 노래를 자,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딴 거 하면 안 될까요?
아, 친구분 어떻게 된 거예요? 친구분. 어, 아, 돌하루방을 들어서요. 역도처럼 위아래로 다섯 번만 올렸다 내렸다 좀 해주세요.
진짜 돌이에요.
아, 잠시만요.
예.
자, 과연 저 진짜 돌인데.
오, 오.
어!
왜 사람 내가 어떡해.
준엽이 형 친구분.
아,
통과! 자, 올라오시면 됩니다.
수줍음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잘생겼는데 아 조금 부족하고.
외모에서 부족하다.
춤 잘 출 것 같은데 부족하고.
조금 완벽하면 질려.
오시면 보세요.
부족해.
김종민 씨가 굉장히 부족해요.
오, 그래. 너무 매력 있어. 부족해야 매력 있어. 그, 그럼, 그럼, 그럼.
연상이 왜 누나들이 다 메꿔주거든.
아, 괜찮지.
그럼, 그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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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잘생겼다.
Koo Jun-yup 친구 이승택. 직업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씨이오. 완벽해 보이지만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훈남. 여자들 좀 울리시겠는데요?
어, 근데 진짜 안재욱 씨랑 눈이 너무 닮았다.
그리고 얼굴은 권상우 씨.
와, 진짜.
오, 권상우 씨 닮았고.
예.
또 저랑 또 운동을 같이 했기 때문에 예전에 또 몸이
네. 몸도 되는구나.
Park Hyun-bin 씨 옆에서 만져보는 것 같아요.
여성 출연자. 아, 근데 왜 아직까지 연인이 없을까요?
눈이 좀 특이해가지고요.
네네. 네?
어떤 스타일?
눈이 높다고.
아니, 좀 꽂혀야 돼요.
아, 여자한테 꽂혀야 된다고요?
어떤 데 꽂히시는데요?
뭐 뭐라도 하나만 매력 있으면 거기에 딱 꽂혀야 돼요.
아.
뭔가 세련된.
자기만의 매력에 딱 꽂혀야지 그 여자분.
네.
이제 우리 채아 씨.
예.
어, 제 친구는 일단 저로 빗대어 보면은 저랑 비교를 해보면 저보다 한 스무 배?
스무 배?
정도는 더 예뻐요. 더 예뻐요.
앉아, 앉아, 앉아.
그리고 얼굴은 연예인으로 좀 빗대 보면은 어, 신민아 씨?
와! 아, 신민아, 신민아 씨 온대요.
신민아 씨. 네.
앉아, 앉아,
신민아 씨 온대요.
신민아 씨.
아니, 근데 우리가 좋아할 게 아니지.
그렇지.
주인공이 좋아해요.
주인공이 좋아야죠.
앉으세요, 앉으세요.
신민아 씨. 좋아요? 어머! 어머!
아, 또 너무 기대를 하시면 약간 얘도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 부족한 분들의 모임이네요.
아, 아니, 오늘 저 제목 바뀌었습니다.
이 프로 특집.
스타의 약간 부족한 친구를 소개합니다.
어, 좀 사차원 같은?
좋아요.
매력 있어요.
근데 좀 귀여워요. 그런 점이 좀 더 귀여울 수 있잖아요.
매력 있어요.
예.
친구예요, 동생 뭐.
동생이라서 저보다 세 살 어린데요.
그럼 스물 둘?
스물둘?
아니,
스물둘 하니까 안선영 표정. 이건 뭔가요? 자, 괜찮아요?
어, 선물 좀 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있거든요. 오. 그리고 이 친구가 또 키도 백칠십이에요.
통과!
그래서 직접 피팅 모델까지 하는 능력 있고 그런 씨이오로서 정말 기대하셔도.
와우.
어?
진짜 어린 나이에 씨이오에다가 저분
어디 어디 어디.
네, 맞는 것 같아요.
어? 신민아 씨?
신민아.
신.
신민아, 신민아
신민아 씨는 어디 계신가요?
이건
뭔가요? 자, 전화 한번 해보죠. 아, 맞습니다. 윤소영 씨예요.
너 얼굴이 잘 안 보니까 아직은 몰라요.
여보세요.
어, 목소리 발랄하시네요.
소니 소니.
아, 귀여우시다.
어디야?
언니는 널 지금 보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나오신 분들이 너의 그 귀여운 모습을 다 보고 싶어 하거든.
그렇죠.
아, 무슨 귀여운 모습.
어, 귀여워. 애교 덩어리다.
귀여워. 근데 어.
애교 덩어리네.
달력 포즈.
달력 포즈.
어, 하시네.
봄. 오.
이거 봄이야.
그게 봄이야?
응.
어, 봄 상큼해요. 여름.
여름.
화끈한 여름이에요.
오. 가을.
가을.
가을?
응.
오, 쓸쓸하다.
아우, 슬프다. 아우, 슬프다. 없어요.
통과, 통과, 통과. 소영 씨. 통과. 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꽂혔어요?
실제로 봐야 되겠는데요.
어머나. 예, 예, 그래요. 자, 왔습니다. 소영 양이 왔어요.
어, 진짜?
신민아 씨.
신민아 씨.
오, 오,
오. 안세현 씨. 얼굴, 얼굴 관계하세요.
한채아 친구 윤소영. 직업 쇼핑몰 씨이오. 귀여움과 섹시함을 겸비한 당찬 신세대. 아, 왜 이제야 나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일두 씨. 그리고 요.
아, 예.
어, 좋아요. 이런 적전자 좋아요.
예, 예. 자, 이쪽은 승택 씨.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너무 오래 잡는
왜 그래요?
아주 그냥.
조용히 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아, 근데 지금 사장, 씨이오. 네. 이야, 능력 있고 아주 예쁘고 좋네요.
네, 살짝 내공이 세신 것 같은데 좀 세시죠?
예.
아니요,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만만치 않아요.
어떤, 어떤 남성 스타일 좋아해요?
여보세요?
아, 지금부터 시작인데요. 난 바빠요, 지금. 또 그 탈락되면 어떡하라고요.
어떤 남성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제가 이렇게 패션 업계에서 일하다 보니까 일단 패션 감각이 뛰어난 남자 좋아하고요.
어.
제가 좀 특이한데 좀 싸가지 없는 사람을 좋아해요.
나쁜 남자 좋아한다, 나쁜 남자.
야, 다리 까, 다리 까.
야, 나쁜 남자.
저게 부담스럽다니까. 아, 예, 예.
아니, 근데 자꾸
하세요.
그건 느끼한 거예요.
선배님.
이번에 우리 현빈 씨 친구분.
예.
네네. 국가대표 수영선수 박태환 선수.
와, 귀엽다.
귀여운데, 진짜.
예.
신장 백팔십일.
어머.
네.
네.
지금 현재 제가 하는 무대에서 화려하게 같이 무대를 꾸며주시는 안무팀에서
안무팀.
박현빈 씨 친구분 왔나요?
박태환 씨, 박태환 씨.
이분, 이분?
아, 저분은
어, 이분이신가?
어, 왔다, 왔다. 전화 한번 해.
박태환 씨랑.
잠깐만요. 똑같아요?
여보세요?
네, 형님.
어.
예.
잘 지냈어?
아니, 근데 박태환 선수 닮았으니까.
네, 네, 그래.
수영 한번 보죠.
수영을 한번. 일단 엎드려봐.
엎드리라고요?
어.
제주도, 제주도 바다라고 생각하시고.
아,
아.
자유형이요?
어, 자유형 가자. 발장구, 발장구.
배영, 배영, 배영.
뒤로, 뒤로, 배영, 배영.
아유.
아유, 잘한다. 주영 씨.
귀엽다.
스물넷이면 안선영 씨와 나이 차이가
딱 좋네요.
그 정도는 나야지 돌봐주지.
그럼요.
키우지.
누나들이 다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정답이다.
길을 밝혀주고.
음.
자, 들어오세요.
자, 박태환 선수 여기. 박태환, 박태환, 박태환.
박현빈 친구 서주영. 직업 수상 경력 삼백 회에 빛나는 백업 댄서. 밤만 되면 살아나는 밤의 황제.
어디가 박태환?
아, 이게요, 지금 머리를 올려서 그런데요.
네네.
내리면은 비슷하다는 소리를 가끔 들었어요.
아, 내리면 이따 꼭 봐야 되겠네요.
내리고 오지 그랬어.
들어가야죠.
예?
이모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모의
가야죠.
굉장히 어린 친구가 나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 친구를 보니까 굉장히 매력 있고 정말 너무 예뻐요. 눈에 확 들어왔는데 음. 굉장히 상반되는 매력이라 매력이 겹치질 않아요. 전 자신을 해요.
오.
이 친구는 굉장히 지적이고 조신한 외모예요.
아, 그럼 지적이지 않다는 얘기인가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아니에요.
지적이지 않다는 얘기예요.
연예인으로 치면 누구 닮았어요?
어. 대학교 때 정말 경성대 김규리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이야, 대학교 때 김규리.
예.
지금은?
현재.
지금, 지금도 지금은 심혜진 씨.
십 년 전이잖아, 십 년 전.
김규리 씨가 심혜진 씨로 왔군요.
잘, 잘 왔네. 잘 온 거예요.
잘 탔어요, 라인은.
지금 하시는 일은?
에, 그러니까 S본부의 라디오 공채 리포터고요.
오.
그 키 대비 최고 몸매.
오. 소영 씨보다 S라인이 더.
이 친구는 이렇게 S라인이고 이 친구는 키가 작으니까 이렇게 S라인.
자꾸 이게 작아지는데요, 이게.
자, 자.
어, 어, 저분이.
네.
저분이.
파란 미니스커트.
오! 귀여우시다. 잠깐만, 잠깐 타임.
그리고 초절정 동안이에요.
어, 귀여우시네.
이야, 예쁘다.
다리, 내 얘기했잖아, 몸매 된다고.
오, 야, 야.
힙업,
라인, 라인이, 라인이.
아주 그냥.
아주
야.
라인이.
야, 이거 반전인데요?
얼굴도 굉장히 작아요.
관리 잘하셨는데.
다리 예뻐요, 다리.
다리 예뻐요. 진짜 예쁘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형주야.
네, 어.
<laughs> 네가 미션을 잘해야만 들어올 수가 있어. 참고로 너 직전에 네. 지금 스물두 살이 하루방 옆에 누웠어.
어, 진짜?
어.
아, 나
뭐라도 해야 돼, 지금.
아, 저희 소품이 지금 관광객들한테 지금.
어. 야, 그러면 데시벨을 있는 힘껏 높여가지고 독도는 우리 땅 세 번 외치자. 가자.
좋다, 좋다, 좋다.
뭐라고? 독도는 우리 땅?
창피한 거 알아. 해야 돼.
수줍어 하시는데요.
야.
하겠습니다.
시작.
독도는 우리 땅!
애 놀랐어. 애 놀랐어. 애 놀랐어.
애기 놀랬어.
애 놀랐어.
애 놀랬어. 애 놀랬어. 애 놀랬어.
애기 놀랬어.
애 놀랬어. 애 놀랬어.
야, 형주야. 야.
저기요.
람보 때보다 더 반응이 좋은데요, 지금.
형주 씨.
씨
통과.
들어와, 이 층으로 올라와. 수고했어.
네, 감사합니다.
어, 야, 좋다.
예의 바르잖아.
남자분들 느낌 어땠는지, 승택 씨.
어, 어떠셨어요?
지금 약간 입 귀에 걸린 거 알죠?
어떠셨어요?
네, 오늘 나오길 잘했죠?
아, 오늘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때요?
일두 씨. 어떠셨어요?
멍 때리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멍 때리고 있어요. 아, 요거구나. 멍 때리는 게.
아, 이모 굉장히 매력
이모.
이모 굉장히 매력 있어.
누나가 굉장히 매력 있으시더라고요.
아.
예.
어, 오셨다. 이모 받아요.
오, 동안이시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선영 친구 김형주. 직업 매력적인 보이스의 라디오 리포터. 매력적인 눈웃음과 육감적인 몸매. 누나 너무 예뻐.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누가 너 여기 그림 그리라고 그랬어?
이모.
아, 이모.
안녕하세요, 이모.
어, 이제 거의 뭐
표정 굳으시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혜경 씨 친구.
혜경 씨 친구.
저는 솔직한 말로 나보다 얼굴 작은 사람을 별로 본 적이 없었거든요. 더 작아요.
말도 안 돼요.
작고 작고 작은데 어머!
어, 그럼 나만 해?
그 정말 속눈썹이 긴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고 있을 때 그 그윽한 눈빛.
아. 어.
아마 이분 에이스입니다.
아.
저 강력 추천하고.
무슨 다
네.
예. 어?
어, 저분인가?
나는 작가가 뿌듯해하네.
형 스타일아, 내가 친구하지.
어, 여자분들 오늘 다 정말 에이스인데.
여보세요? 선재야, 들려?
네, 들려요.
야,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냐?
아, 애교, 애교.
괜찮아요, 언니?
어, 괜찮아. 오늘, 오늘 좋아, 오늘 좋아. 너 조용조용한 그 웨이브 있잖아. 되게 조용하면서도 막 격한 웨이브 이런 거.
조용조용한 웨이브.
돌 하루방 붙잡고 한번 춤 한번 춰줘. 너 가, 가방도 벗어줘. 나, 너, 너 채연의 노래 부르면서 해봐, 한번.
오.
야, 오늘 돌하루방님 좋으시겠어요?
풀
좋으시겠어요?
회춘하셔, 회춘.
저기요.
돌하루방님
선재 씨.
얼굴이 빨개졌어요, 돌하루방이.
여자 람보 한번 가죠, 여자 람보.
선재야, 선재야.
본인 가방을 총으로 생각하고.
나는 람보다 총을 쏘시고 돌하르방을 구해서 오세요.
어, 돌 하루방을 들고 오면 돼, 알았지?
알겠어요.
선재야, 선재 하자, 하자, 하자.
준비됐죠?
마지막 미션!
우리 빨리 가자, 이제.
마지막 시원하게.
자, 시작.
파이팅!
어디가?
아니, 공항에 있는 오랜만에 정말 좋은 구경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예.
아, 오늘 마지막 우리 주인공 보셨는데 어땠어요?
참 봐야 되겠네요.
어땠어요? 여자로 미션이. 미션이. 어, 예. 아, 구했습니다.
와, 진짜 들고 왔어.
제주도에
와.
오늘 특집 메인 아우 미 안녕하세요.
오.
어, 예.
안혜경 친구 강선재. 직업 트렌드를 이끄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인형 같은 속눈썹과 V라인 얼굴. 참하다 참해.
자, 오늘 스친소 특집으로 제주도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제주도행 비행기를 타시면요, 첫인상 투표 용지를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첫인상만으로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결과는요, 제주도에 도착하는 즉시 공개됩니다.
자, 갑시다.
예.
다 같이 제주도로
출발!